지금은 다원화의 시대입니다. 지금은 다 같이 이익을 얻는 시대입니다. 지금은 온라인이 신속하게 발전하는 시대입니다. 빅데이터, 클라우드 컴퓨팅, 사물 인터넷, 인공지능, 암호화 화폐의 발전에 따라 글로벌 일체화 시장 경제가 생성되며 과학기술이 모두를 연결하였습니다. 더블유비더블유는 이러한 시대의 발전과 글로벌 시장 발전의 흐름에 따라 자본 경영을 통하여 암호화 화폐, 무인 슈퍼 등의 지분 선점 참여 방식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수익을 획득하였습니다. 더블유비더블유는 대형 금융 종합 지주 그룹입니다. 이천 년 말레이시아에서 설립, 이천십이 년 정식으로 금융 서비스 영역에 진입했고, 회사 업무 범위는 연구개발 및 생산, 건강식품 판매, 국제무역, 부동산 개발, 금융투자, 암호화 화폐, 인공지능 등의 영역 등입니다. 회사는 과학기술이 세상을 더 쉽게 만들고 화폐가 생활을 더 편리하게 만든다라는 이념을 가지고 세계 최고의 금융인재와 과학기술 인재를 채용하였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앞선 금융시장의 우위와 글로벌 금융 사고방식을 흡수하여 전 세계 여러 국가와 지역에서 주식, 외환, 펀드, 선물 및 암호화 화폐의 투자 서비스를 제공하여 많은 고객들이 수익을 획득하게 하였습니다. 거센 바람이 몰아치는 금융전쟁터에서 더블유비더블유는 흐름에 편승해서 전 세계 금융 흐름을 잡았습니다. 우리는 어떤 시련에도 포기하지 않고 시장을 이끌어갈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라면 최후의 승리를 쟁취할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 상장 자격을 획득, 이천십육 년 비트코인 거래 플랫폼 설립, 이천십칠 년 아이사 금융시장 진입, 이천십팔 년 초 암호화 화폐와 인공지능, 무인 슈퍼를 계획하여 암호화 화폐의 자유유통을 실현, 성공적으로 미국의 상장회사를 인수, 연말에 정식으로 미국 주식시장에 진입할 계획, 말라카 부동산 일 기 이천십구 년 연말에 완공될 예정, 말레이시아 사바주 부동산 프로젝트 출시 예정, 삼 년이란 짧은 시간 동안 풍부한 자금 실력으로 여러 개 상장회사의 절대 지분 참여, 전 세계적으로 삼에서 오 개의 상장회사를 추가로 절대 지분 참여할 계획, 전체 시장 규모를 확대하고 회사의 종합 실력을 향상, 앞으로 WBW는 새로운 각도로 글로벌 금융시장을 지켜보고 금융시장의 방향을 장악하여 더 큰 기회를 잡을 것입니다. 암호화 화폐와 인공지능을 바탕으로 하여 시장의 도전을 직면하는 기계, 너그러운 마음가짐, 성실하고 진실된 파트너십과 강력한 사회 책임감, 전 세계 고객들에게 안전, 편리, 고수익, 합리적이고 투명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함께 손잡고 새로운 사업 방식을 모색하고 금융 생태 환경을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금융시장의 새로운 질서를 구축하고 과학으로 세상을 바꾸는데 함께 하겠습니다.